자, 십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이용하여 x, y 값을 각각 구해라. 자, 직각삼각형에서 어, 주어진 각과 나머지 한 변이 있으면 두 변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자, 다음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에서 기준각을 이 세타로 하겠습니다. 이 각을. 그리고 빗변의 길이를 A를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높이와 여기 있는 밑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높이를 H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기준각이 세타니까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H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양변에 A를 곱하면 양변 A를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겠죠. 따라서 H는 A 곱하기 사인 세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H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지금 빗변과 높이의 관계는 사인 관계입니다. 그죠? 따라서 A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겠죠. A 곱하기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는 자, 빗변과 밑변의 관계죠. 그래서 A 곱하기 코사인 관계죠. 따라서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직접 숫자를 넣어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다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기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꼭 우리 숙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빗변의 길이가 삼입니다. 자, 이 높이는 어떻게 볼 거냐? 삼 곱하기 사인 세타. 자, 밑변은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에 일 번. 자, 기준각이 사십오 도입니다. 얘가 직각이고요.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올 거냐? 육 곱하기 사인. 지금 기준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니까 우리가 특수각을 이용해서 값을 충분히 구해낼 수 있겠죠. 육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입니다. 따라서 약분해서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아, 따라서 x는 얼마? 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Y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Y는 어떻게 올 거냐? 육 곱하기 네, 코사인 사십오 도가 되겠죠. 맞습니까? 마찬가지로 코사인 사십오 도도 어, 이분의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약분해서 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특수각을 알고 있습니다. 그죠? 사십오 도 직각 사십오 도가 되기 때문에 이게 삼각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가지겠죠. 따라서 이 변과 이 변은 같은 길이를 가질 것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같은 특수각은 얘가 육십 도고 삼십 도니까 또 특수각 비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 어, 물론 그 방법도 있겠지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변과 그리고 한 각을 이용해서 어, 나머지 변도 우리가 충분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준각이 육십 도가 되기 때문에 y는, 자, 천천히 해볼게요. 사인 육십 도는 이 각이 기준각이 되겠죠. 그래서 고개 넘어 직각이기 때문에 y분의 팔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y랑 사인 육십은 자리 바꿀 수 있겠죠. 그죠? 따라서 사인 육십분의 팔 루트 삼이 될 거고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팔 루트 삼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루트 삼분의 십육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럼 루트 삼끼리 약분될 거니까 십육 되겠죠. 자, 요거 계산할 때 팔 루트 삼은 일분의 팔 루트 삼이죠. 자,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가까운 구분에 멀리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따라서 루트 삼분의 십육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내나 어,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되겠죠? 자, y를 먼저 구했습니다. y는 얼마? 십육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x도 구할 수 있겠네. 그지? 그럼 x는 마찬가지 육십 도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탄젠트 육십 도는 x분의 팔 루트 삼이기 때문에 x를 이렇게 바꾸면 탄젠트 육십은 팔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입니다. 그죠? 루트 삼분의 팔 루트 삼이기 때문에 약분하면은 얼마? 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얼마? 팔이 되겠네요. 자, 다음과 같이 길이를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태양이 달의 분화구의 한 지점 A를 삼십이 도로 비출 때 생기는 그림자의 끝 지점이 C이고, 자, 어, 태양이 어, 달 표면에 A점을 지나도록 어, 빛이 생기면 그때 어, 그림자가 음, C 위치에 온답니다. 그죠? 그림자의 끝 부분이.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는 오백오십 미터고요. 이때 달의 분화구의 깊이 비씨를 구하시오. 뭐 여기는 뭐 달 뭐 해놨는데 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다른 의미가 없고, 얘를 어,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그린다면 삼각형을 이제 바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되는데 빛이 지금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가, 이때 각이 삼십이 도죠.
자, 그럼 막꼭지가 하기 때문에 얘도 삼십이 도가 됩니다. 그죠? 이 지점이 지금 A가 될 거고요. 이 지점이 B가 됩니다. 그 다음 C는 분화구 깊이인데 지금 삼각형을 위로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렸기 때문에 어, C 지금 위로 올라가겠죠. 어차피 우리는 비씨 길이 구하면 됩니다. 그죠? 그런데 에이비가 얼마나? 얼마나가 아니고 얼마니? 오백오십이 되겠죠. 이렇게. 다시 적을게요. 에이비는 오백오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지금 아래에 소수점이 다 나와 있죠. 그러면은 뭐 비씨를 어떻게 구할 거냐? 탄젠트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탄젠트 삼십이 도는 밑변분의 높이기 때문에 오백오십 분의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비씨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탄젠트 삼십이 도하고 오백오십하고 자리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아니, 자리를 뭐, 왜 자리를 왜 바꿔? 양변에다가 오백오십을 곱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백오십을 곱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비씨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약분되어지니까 우변에는 비씨만 남을 거고요. 지금 자리 바꾸겠습니다. 오백오십 곱하기 탄젠트 삼십이 도는 문제에서 영 점 육이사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 점 육이사구가 되겠죠. 그러면은 영 하나 떼면은 오십오 곱하기 육 점 이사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떻게 계산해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 이렇게 뭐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육, 이, 사, 구, 오십오, 오, 구, 사십오, 사, 오, 사, 이십, 사, 이, 오, 이십, 이, 일, 오, 육, 삼십, 오, 구, 사십오, 사, 오, 사, 이십, 사, 이, 오, 이십, 이, 일, 오, 육, 삼십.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오, 구, 육, 삼, 사, 삼이죠. 되겠습니까? 자, 문제에서는 소수점 아래, 어, 소수점 아래 첫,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 자, 여기 아까 전에 육 점 이사구죠. 육 점 이사구. 그러면요. 그죠? 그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기 때문에 삼백사십육에서 반올림하면 삼백사십사가 되겠죠. 따라서 삼백사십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부터 구십오 미터의 상공에서 날고 있는 행글라이더가 수평면과 십일 도를 유지하면서 매초 십 미터의 속도로 착륙하려고 한다.
자, 여기서 매초 십 미터의 속도입니다. 일 초에 십 미터를 이동하는 속도죠. 자, 이때 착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라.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쉽냐면은 이 행글라이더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쭉 내려올 겁니다. 그죠? 이 길이를 구할 겁니다. 그죠? 이 길이. 이 길이가 만약에 백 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밑변의 길이가. 그러면 일 초에 십 미터를 움직이기 때문에 백 미터를 가기 위해서는 십 초가 필요하겠죠. 그럼 우리는 지금 이 대각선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되겠죠? 대각선의 길이를 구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각은 십일 도가 되겠죠. 왜냐하면 평행하고, 어, 얘랑 얘랑은 지금 억각입니다. 그죠? 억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 십일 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개 넘어 직각 사인 십일 도를 구하면 여기가 A라 하고 여기를 B라 하겠습니다. 그럼 에이비분의 선분 에이비분의 구십오가 되겠죠. 고개 넘어 직각이니까, 그죠? 그러면 에이비는 사인 십일 도랑 자리 바꿀 수 있겠죠. 사인 십일 도분의 구십오가 됩니다. 사인 십일 도의 값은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사인 십일 도는 영 점 일구가 되겠죠. 따라서 영 점 일구 분의 구십오 도, 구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 점 일구 구십오에서 자, 얘는 분수죠. 분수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소수점이 있으면 계산하기 힘드니까, 어, 이 소수에다가, 어, 십의 거듭제곱을 곱합니다. 똑같이 백을 곱하는 거예요. 분자 분모에. 그래서 그래도, 어, 식의 값은, 원래 값은 변하지 않겠죠. 그럼 십구 분의 구십오, 아, 구천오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다시 이거를 나눠주면 되겠네요. 구백, 아, 구천오백에서 십구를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육, 육, 구, 오십사, 육, 일, 육 안 되고 오, 구, 사십오, 사. 어, 딱 되네요. 음, 오백 미터가 나오네요. 그죠? 오백 미터. 자, 그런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봤습니다. 그죠? 시간은 어떻게 구하죠? 물론 답은 바로 나왔습니다.
시간 어떻게 구합니까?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속력이 얼마예요? 몇 초? 십이죠. 십 미터. 거리가 얼마? 오백 미터죠. 그래서 얼마? 오십 초가 되겠네요. 그죠? 일 초에 십 미터를 이동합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일 초에 십 미터를 이동합니다. 그럼 대체 몇 초가 되면은 오백 미터를 이동하겠는가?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십 엑스는 오백이고요. 엑스는 얼마? 오십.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시간과 거리와 속력의 관계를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세 지점 에이비씨를 각각 직선으로 연결하는 지하 배수 터널을 건설하려고 한다. 에이비의 길이는 이 킬로미터고 각 A는 사십오 도, 각 C는 삼십 도 일 때 두 지점 에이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어, 삼각형에서, 어, 두 각이 나와 있으면 나머지 한 각은 자동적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죠? 자, 우리는 꼭지점 B에서, 어, 변 에이씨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보겠습니다. 어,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죠. 그죠? 어, 특수각을 기준으로, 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안 됩니다. 절대. 자, 얘가 사십오 도죠. 얘도 직각입니다. 그럼 여기는 몇 도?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죠? 그럼 얘 삼십 도, 여기는 몇 도? 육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특수각을 이용해서 우리가 비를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직각이니까 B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길이는 에이씨가 되겠죠. 그럼 얘를 에이엠이라 했을 때 에이엠의 길이 따로 구하고 엠씨의 길이를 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엠의 길이 더하기 에이엠씨의 길이를 구하겠습니다. 그럼 에이엠의 길이는 자, 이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변의 길이는 루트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비를 나누고 내가 구하려고 하는 비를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유리화를 하면은 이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엠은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자, 엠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 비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죠. 그 루트 삼에 대한 비율을 우리가, 어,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여기도 길이가, 아, 비가 일이고 여기도 비가 일이죠. 근데 이 길이는 루트 이가 됩니다. 그죠? 루트 이. 그 루트 이에서 자기 자신의 비는 일이죠. 내가 구하려고 하는 변의 길이 비는 루트 삼이죠. 따라서 루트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루트 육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 뭐 단위는 여기 지금 음, 킬로미터로 나왔죠. 그래서 킬로미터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되겠죠?